솔직해지자. 넌 모든 걸 제대로 하고 있어. 넌 흥미롭고 잘 가꿨고 남의 말을 잘 들어줄 줄도 알아. 꿈의 여자가 되는 법에 관한 모든 글도 읽었지. 너무 집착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차갑지도 않게. 그래서 넌 그 사람 맞은편에 앉아서 최고의 모습을 연기하고 있어. 그런데 그의 눈에는 예의 바른 지루함이 보여. 아니면 더 나쁘게, 그는 사랑에 빠지지만 너와가 아니라 네가 쓴 가면, 편하고 착하고 예측 가능한 여자와 사랑에 빠지는 거야. 하지만 네 진짜 모습, 복잡한 성격, 야망, 어두운 면을 보여주는 순간 그는 겁을 먹고 사라져버려. 이제 다른 순간을 떠올려봐. 네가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았던 때, 네 프로젝트, 열정, 삶에 푹 빠져 있었던 그때. 그땐 그를 감동시키려고 애쓰지도 않았지. 그가 있는지도 거의 신경 쓰지 않았어. 그런데 갑자기 그가 마치 널 처음 본 것처럼 바라보기 시작했어. 전화를 걸고 만나자고 애쓰기 시작했지. 정신을 못 차릴 정도였어. 왜 그럴까? 이건 우연이 아니야. 이건 여성의 매력에 관한 가장 철저히 숨겨진 비밀이야. 뷰티 산업, 연애 코치, 그리고 내 불안감 위에 세워진 모든 시스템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비밀이지. 왜냐하면 여자가 이 비밀을 알게 되면 더 이상 조종당할 수 없게 되거든. 그녀는 단순히 욕망의 대상이 아니라 치명적인 존재가 돼. 그리고 이 비밀은 네가 무엇을 하느냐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 인간의 영혼 깊이를 연구하는데 평생을 바친 칼 융은 여기서 무섭지만 해방감을 주는 관찰을 했어. 남자를 진정으로, 몸이 떨릴 정도로, 이성을 잃을 정도로 자극하는 건 그를 기쁘게 하려는 여자가 아니야. 남자가 진짜로 끌리는 여자는 그의 인정을 구하는 여자가 아니라 마침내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할 줄 아는 여자, 자기 자신의 인정을 찾은 여자야. 이건 시가 아니야. 이건 잔인하면서도 아름다운 심리적 메커니즘이야. 여자가 이런 내면의 상태에 도달하면 남자의 무의식이 원초적이고 멈출 수 없는 힘으로 반응하는 신호를 내뿜기 시작하거든. 남자는 단순히 그녀를 원하게 되는 게 아니라 그녀가 자신의 영혼 어딘가에 있는 혼자서는 다룰 수 없었던 무언가의 열쇠라고 느끼게 돼. 이게 자기 확신에 관한 거라고 생각해? 아니, 그건 너무 단순한 말이야. 자신감은 얼마든지 연기할 수 있거든. 이건 훨씬 더 깊은 무언가에 관한 거야. 융이 말한 통합에 관한 것이고 단순히 착하거나 편리하거나 예쁜 여자가 되는 걸 멈춘 여자에 관한 거야. 그녀는 온전한 존재가 된 거지. 그리고 이 온전함, 이 내면의 완전함이 그를 미치게 만드는 거야.
이게 그가 너를 마치 처음으로 진짜 여자를 보는 것처럼 바라보게 만드는 이유야. 더 이상 사회적 역할의 집합체가 아니라 그는 너를 바라보면서 도대체 무엇이 자신을 이렇게 사로잡는지 이해하지 못해. 그리고 그를 사로잡는 건 바로 너의 자유야. 그를 위해 누군가가 되어야 한다는 필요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역설적으로 바로 이것이 그로 하여금 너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되고 싶게 만드는 거지. 유혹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걸 잊어버려. 네가 무의식적으로 불러일으키는 진짜 흥분은 네 행동에서 비롯되는 게 아니라 그 행동에 대한 필요가 없다는 데서 태어나. 그건 네가 더 이상 게임을 하지 않고 그 자체가 게임이 되는 순간에 태어나는 거야. 그리고 너 안에서 일어나는 이 조용한 혁명은 남자라면 누구나 통제할 수 없는 수준에서 들을 수 있어. 그는 제정신을 잃기로 선택하는 게 아니야. 그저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지. 이렇게 눈에 띄지 않는 것은 근육처럼 키울 수 있는 자질이 아니야. 이건 깊은 내면의 여정에서 비롯된 결과로 종종 고통스럽지만 항상 변화를 가져오지. 융은 이 여정을 개성화, 즉 진정한 자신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불렀어. 그리고 끌림이라는 맥락에서 이건 한 가지를 의미해. 여자는 완벽할 때가 아니라 온전할 때 진정으로 매력적이 돼. 이 맥락에서 온전함이란 뭘까? 그건 내면에 반대되는 면들과 화해하는 거야. 자신의 밝은 면뿐만 아니라 그림자까지도 받아들인 여자가 바로 그런 사람이야. 그녀는 단지 친절하기만 한 게 아니야. 친절하지만 강철 같은 경계도 가지고 있지. 그녀의 아니오는 예만큼이나 자신감 있게 들려. 그녀는 단지 강하기만 한 게 아니야. 강하지만 자신의 연약함을 두려워하지 않아. 그녀는 회사를 운영할 수도 있고 영화 보면서 울 수도 있어. 그리고 그 두 가지가 모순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녀는 단지 영적인 사람만은 아니야. 영적이면서도 완전히 현실에 뿌리를 두고 있지. 더 높은 차원의 이야기를 하면서도 죄책감 없이 단순하고 육체적인 즐거움도 누릴 수 있어. 여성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남성성, 융이 말한 아니무스를 통합했어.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외부의 남성에게서 자신이 내면에 부족한 것들 보호, 안정감, 인정, 결단력을 찾지 않아. 그녀는 이 모든 것을 스스로에게 주는 법을 배웠어. 그리고 바로 여기서 연금술이 일어나. 남자가 이런 여성을 만났을 때 그의 무의식은 즉시 읽어내지. 그녀는 내가 없어도 살아갈 수 있어 라고. 이 단순한 진실이 구십구 퍼센트의 모든 관계가 기반하고 있는 힘의 역학을 완전히 뒤집어버려. 그는 그녀를 구할 수 없어. 그는 자신의 인정으로 그녀를 살 수 없어. 그녀의 불안함을 이용해 조종할 수도 없어. 그가 평소에 쓰던 모든 무기는 쓸모없어져.
그럼 남는 건 뭘까? 순수하고 온전한 욕망만이 남아. 소유하려는 욕망이 아니라 곁에 있고 싶은 욕망, 통제하려는 게 아니라 닿고 싶은 마음. 그가 제정신을 잃는 건 네가 완벽해 보여서가 아니야. 네 곁에 있을 때 그의 영혼이 비로소 자신이 보인다고 느끼기 때문에 미쳐버리는 거지. 네가 온전한 존재라는 사실이 무의식적으로 그에게도 온전해질 수 있는 허락을 주는 거야. 네가 그를 필요로 하지 않는 자유로움이 오히려 그에게는 절실하게 네 곁에 있고 싶다는 욕구를 만들어내. 그는 너를 바라보며 단순한 욕망의 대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항상 되고 싶었던 더 자유롭고 더 진짜인 자신으로 가는 길을 보는 거야. 네가 그를 무의식적으로 자극하는 이유는 네 가장 강력한 무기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야. 그건 바로 네 자립심, 그리고 그가 떠나도 네 세상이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조용하고 차분한 확신이야. 그리고 이 확신, 이 에너지가 너를 둘러싼 강력한 장을 만들어내서 마치 중력처럼 그를 끌어당겨. 그는 이 힘에 저항할 수도 있고 분석하려고 애쓸 수도 있지만 그의 본능과 영혼은 이미 선택을 끝냈어. 그들이 너에게 끌리는 이유는 네가 자유로움이 무엇인지를 살아있는 모습으로 보여주기 때문이야. 그리고 자유만큼 자극적인 것은 없어. 융이 말한 이 내면의 완전함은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야. 이것은 자기 자신 안에서 가장 어둡고 버려진 부분들과 마주한 결과야. 이런 여자는 불길을 뚫고 걸어온 사람이야. 그녀는 외로움이 무엇인지 알고 더 이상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외로움을 감옥이 아닌 안식처로 바꿨어. 그녀는 고통이 무엇인지 알고 도망치지 않고 그 고통이 전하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는 법을 배웠어. 그녀는 자신의 그림자, 분노, 질투, 어두운 면을 마주했고 그것들을 억누르지 않고 오히려 통합했어. 그래서 그녀의 존재가 그렇게 짜릿한 거야. 그녀에게는 깊이가 있어. 그녀 안에는 이야기가 있어. 그녀는 매끈하고 반질반질한 표면이 아니라 산과 협곡, 숨겨진 동굴이 있는 풍경이야. 그리고 피상적인 관계의 평평한 세상에 지친 남자는 이 풍경을 탐험하고 싶어 견딜 수 없는 끌림을 느끼게 돼. 이런 상태에 이르면 더 이상 세상에 나는 뭔가 부족해라는 신호를 내보내지 않게 돼. 대신 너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진동을 내뿜게 돼. 나는 충만하다라고. 그리고 심리의 근본적인 법칙에 따라 충만함은 또 다른 충만함을 끌어당겨. 내 인생에 나타나는 남자는 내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오는 게 아니라 내 풍요로움을 함께 나누기 위해 오는 거야. 그래서 그가 저항할 수 없는 거야. 그는 그 차이를 느끼거든.
한 여자는 자신의 가치를 외치고 또 다른 여자는 조용히 그 가치를 발산해. 한 여자는 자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있음을 증명하려 하고 또 다른 여자는 그 자체로 사랑이야. 그리고 이 차이는 세포 단위로 느껴져. 이게 바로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부분이야. 어떤 행동도 말도 아니고 마침내 자기 자신 안에서 안식을 찾은 너의 영혼의 울림이야. 이 상태, 이 자석 같은 온전함에 이르는 길은 현대사회가 우리에게 피하라고 가르치는 세 가지 영역을 통과해야 해. 이 영역들은 융이 진정한 변화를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여겼던 것들이야. 이건 유혹 기술이 아니라 깊은 내면의 연금술의 단계들이야. 첫 번째 영역, 침묵을 근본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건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에 관한 거야. 하지만 단순히 혼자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힘의 원천을 찾는 거지. 여자가 집안의 침묵이나 휴대폰의 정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을 달래기 위해 남자를 진통제처럼 쓰지 않게 돼. 그녀는 그 공허함을 채우려는 욕구를 남자에게 투사하지 않게 돼. 이 순간 에너지적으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예전에는 인정받고 싶어서 바깥으로 새어나가던 그녀의 에너지가 이제는 안으로 모이기 시작해. 그 에너지는 쌓이고 응축되어 일종의 심리적 핵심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을 만들어. 이 핵심이 바로 그녀의 중심축이야. 그녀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돼. 남자는 이걸 즉시 느껴. 그는 결핍의 진동을 내지 않는 여자에게 다가가게 돼. 그녀는 남자를 바라볼 때 당신이 나를 구해줄 거야, 나를 선택해줄 거야 라는 묵묵한 질문이 담긴 눈빛으로 보지 않아. 그녀는 그를 평온하게 동등한 존재로 바라봐. 그녀의 존재는 요구하지 않고 내어줄 뿐이야. 집착하지 않고 초대해. 이 침묵 속에서 태어난 자립심이 바로 그녀의 잠재적 매력의 첫 번째 요소야. 남자는 그녀에게서 자신의 반쪽을 찾으려는 누군가가 아니라 원한다면 다른 이와 연결될 준비가 된 하나의 온전한 우주를 봐. 이렇게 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순수한 끌림만 남게 돼. 두 번째 영역, 나쁜 여자의 통합. 이것이 가장 어렵고 가장 중요한 단계야. 사회는 여성을 착하고 편리하며 순응하고 이해심 많고 용서하는 존재로 프로그래밍하지. 융이라면 이것이 일방적이고 거세된 페르소나, 즉 그녀의 진짜 본성의 절반을 숨기는 사회적 가면의 창조라고 말할 거야. 그리고 억눌린 모든 것은 그림자 속에 쌓이게 돼.
이 그림자 속에는 그녀의 분노, 거절할 수 있는 능력, 건강한 이기심, 그리고 수치심 없는 성적 욕망이 살아있어. 진정으로 매혹적인 여성은 이 지하실로 내려가 자신의 괴물들과 친구가 되기를 감행한 사람이야. 그녀는 자신의 분노가 죄가 아니라 자신의 경계가 침해당할 때 이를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임을 깨달았어. 그녀는 자신의 이기심이 악덕이 아니라 자기 존중을 위한 필수 조건임을 알게 되었지. 그녀는 자신의 성적 욕망이 사랑을 대가로 남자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력임을 깨달았어. 이 그림자를 통합할 때 그녀는 그 단어가 지닌 가장 짜릿한 의미로 위험한 존재가 돼. 그녀는 예측할 수 없는 사람이야. 그녀는 새끼 고양이처럼 부드럽다가도 다음 순간에는 암호랑이처럼 자신의 경계를 지킬 수 있어. 그녀는 연민의 천사가 될 수도 있고 맑은 눈의 진실을 말하는 악마가 될 수도 있지. 이런 다면적인 성격, 그리고 그녀를 한 가지 틀에 가둘 수 없는 점이 남자의 정신을 미치게 해. 단순한 범주에 익숙한 그의 원시적인 뇌는 그녀를 분류할 수 없고, 그래서 그는 끊임없이 그녀를 생각하게 돼. 그는 그녀의 신비를 풀려고 애쓰지만 사실 그 신비 자체가 답이라는 걸 모른 채 말이야. 어둠과 빛을 모두 품은 그녀의 온전함이야말로 그녀를 살아있게 만들고 삶의 충만함보다 더 성적인 것은 없어. 세 번째 영역, 자신의 쾌락의 근원이 되기. 이것은 우리가 분석한 두 번째 글의 직접적인 결과야. 여자가 남자를 자신의 행복, 쾌락, 열정, 의미의 유일한 원천으로 여기지 않게 되면 그녀는 그의 엄청난 힘을 빼앗게 돼. 그리고 역설적으로 바로 이것이 그로 하여금 그녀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게 만드는 거야. 자신의 원천이 된 여자는 그가 자신의 자유시간을 정리해 주길 기다리지 않아. 그녀는 자신만의 풍요롭고 흥미로운 삶을 가지고 있어. 그가 자신의 자존감을 높여주길 기다리지도 않아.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어. 그가 오르가즘을 주길 기다리지도 않아. 그녀는 자신의 몸을 알고 사랑하며 자신의 sexuality를 두려워하지 않아. 그녀는 남자를 사막의 우물이 아니라 자신의 바다 옆에 있는 아름다운 호수로 대하지. 그의 존재는 기쁨이지 필수는 아니야. 그가 이걸 느끼면 가장 건강한 의미에서 사냥꾼의 본능이 깨어나.
그는 이 여자가 구원받아야 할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얻어야 할 존재임을 이해하게 돼. 그녀가 밀당을 해서가 아니라 그 남자가 없어도 그녀의 삶은 이미 충만하기 때문이야. 그녀의 세계의 일부가 되려면 그는 진심 어린 관심과 존중, 그리고 열정을 정말로 가치 있게 가져와야 해. 이 세 가지, 즉 자립, 그림자 통합, 자기중심성으로 가는 길이 바로 그 미묘한 무언가를 만들어내지. 자신의 생명력으로 가득 찬 여자는 주변 공간까지 전기를 띠게 만드는 거야. 그녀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무의식적으로 그를 자극한다. 그녀는 그저 존재할 뿐이고 그녀의 존재 자체가 그가 들어본 것 중 가장 강력한 선언이다. 이제 그의 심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더 깊이 들여다보자. 왜 이런 여성의 자율성이 남성의 성욕에 이렇게 파괴적이면서도 동시에 창조적인 힘을 가지는 걸까? 칼 융은 아니마라는 개념을 소개했다. 이는 남성 안에 있는 무의식적인 여성성이다. 그것은 남성의 내면에 있는 여성의 이미지, 즉 그의 영혼이다. 대부분의 남성에게서 아니마는 억압되고 미성숙한 상태에 있다. 그것은 외부로 투사된다. 남성은 자신의 잃어버린 영혼을 실제 여성에게서 찾으려 하며 그래서 두 가지 유형의 여성을 만난다. 첫 번째 유형, 그의 경험에서 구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경우 그녀 역시 자신의 잃어버린 부분을 찾고 있는 여성이다. 그녀 역시 온전하지 않다. 그녀는 그에게서 자신의 아니무스, 즉 내면의 남성성을 찾고 있다. 이들의 관계는 두 결핍 사이의 거래에 불과하다. 내가 네게 없는 걸 줄 테니 너도 내게 없는 걸 줘. 이런 관계는 집착과 의존을 낳지만 진정으로 불타는 열정은 드물다. 이것은 필요에 기반한 관계다. 두 번째 유형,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우리가 말하고 있는 그 여성은 이미 자신의 아니무스를 통합한 사람이다. 그녀는 온전하다. 남자가 그녀를 만나면 그의 아니마가 즉각 반응한다. 그는 이 여성에게서 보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롤모델을 인식한다. 온전한 여성이 곁에 있을 때 그의 영혼도 깨어난다. 그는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그녀만큼 온전해지고 싶다는 내면의 부름을 느낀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정신을 잃는다고 부르는 상태다. 그의 자아, 평소에 방어 기제, 통제, 전략, all of it 모두 멈춘다. 힘은 그의 무의식, 그의 영혼으로 옮겨가고 그 영혼은 해바라기가 태양을 향하듯 그녀에게 이끌린다.
그녀 곁에 있으면 그는 더 살아있고 더 진짜인 자신을 느낀다. 왜냐하면 그녀가 그의 가장 깊고 진정한 부분을 일깨워주기 때문이다. 이 끌림은 거의 신비로울 정도다. 왜냐하면 의식적인 생각을 뛰어넘기 때문이다. 그는 친구들에게 그녀가 왜 특별한지 설명할 수 없다. 그녀는 그냥 다르다. 그는 그녀 생각을 멈출 수 없다. 그녀가 자신의 잠재력의 상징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녀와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일종의 통과 의례이자 자신에게 이르는 길이다. 그래서 그는 저항할 수 없는 것이다. 그의 영혼이 그를 놓아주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그런 여성이 전통적인 미의 기준에 꼭 맞지 않아도 남자들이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보는 이유다. 그녀가 거친 말을 해도 오히려 그의 관심이 더 커지는 이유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그는 그녀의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구조, 즉 무의식적으로 그를 자극하는 그녀의 심리적 구조에 반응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과정은 보이지 않는 세계, 원형과 투사, 에너지의 세계에서 일어나기 때문이다. 당신의 독립성은 그의 영혼에게 이렇게 말한다. 나와 함께라면 너도 자유로울 수 있어. 당신이 그림자를 통합한 모습은 그의 영혼에게 이렇게 말한다. 나와 함께라면 착한 척할 필요 없어. 나는 너의 모든 모습을 받아들여. 당신의 자립심은 그의 영혼에게 이렇게 말한다. 우리의 연결은 거래가 아니라 두 주권자의 춤이 될 거야. 이 메시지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최음제다. 이것은 단순한 섹스가 아니라 변화를 약속한다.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연금술적 결합을 약속한다. 그리고 게임에 지치고 진정한 깊이를 갈망하는 남자라면 누구도 이 유혹을 거부할 수 없다. 그는 스스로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의 영혼은 알고 있고 그 영혼이 선택을 내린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당신이 이 길 위에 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징후들이 있다. 그 징후들은 또한 명확하지 않다. 첫 번째 징후는 남자를 보는 당신의 취향이 변한다는 것이다. 예전에는 매력적이고 자신감 있어 보였지만, 텅 비고 잘생겼지만 얄팍했던 사람들이 더 이상 흥미롭게 느껴지지 않는다. 당신은 점점 피상적인 것에 질리기 시작한다. 이제는 의미 없는 대화를 더 이상 이어갈 수 없다. 이것은 당신의 내면의 나침반이 재조정되었다는 신호다. 이제는 더 이상 겉으로 반짝이는 것에 끌리지 않는다. 이제는 내면의 빛을 찾는다. 두 번째 징후는 불확실함 속 편안함이다. 예전엔 이 관계가 어디로 가는 거지 꼭 알아야 했다. 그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생각도 들었다.
그가 전화를 할까라는 걱정도 했다. 이제는 그저 지금 이 순간에 머물 수 있다. 상대와의 교류를 즐기지만 그 결과에 따라 행복이 좌우되지는 않는다. 이런 가벼운 존재감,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여유로움이 당신 주위에 놀라운 매력의 아우라를 만들어낸다. 세 번째 징후는 자신의 진실이 그의 반응보다 더 중요해진다는 것이다. 이제는 상대를 자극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에서 생각을 말하기 시작한다. 이제는 그건 나한테 맞지 않아라든지 나는 다르게 느껴라고 말할 수 있다. 더 이상 상대방에게 맞추려고 자신을 편집하지 않고 오히려 더 진솔해질수록 그가 당신을 더 존중한다는 사실에 놀라게 된다. 그가 동의하지 않더라도 당신이 자기 자신으로 있을 수 있는 그 강인함을 존중한다. 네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징후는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을 그저 견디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즐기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책 한 권과 와인 한 잔을 곁들여 혼자 저녁을 보내는 것도 가장 멋진 남자와의 데이트만큼이나 충만하게 느껴진다. 이런 순간이 오면 당신은 마치 매트릭스를 해킹한 것과 같다. 이제 당신 자신이 스스로의 기준점이 된다. 이런 변화가 일어나면 당신의 에너지가 근본적으로 달라진다. 더 이상 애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베푸는 사람이 된다. 당신은 자신의 관심, 시간, 에너지를 베풀게 되고 소중한 것들처럼 그것은 이십사 시간 내내 제공될 수 없는 것이 된다. 남자는 이것을 읽는다. 그는 당신이 그의 인생에 존재한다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특권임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행동하기 시작한다. 여기 눈에 보이지만 숨겨진 비밀이 있다. 당신은 그를 자극하기 위해 무언가를 하지 않는다. 당신은 그가 저절로 끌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된다. 모든 초점이 외적인 기술에서 내적인 성장으로 옮겨간다. 그를 조종하는 법을 배우는 대신 당신 자신을 해방시키는 법을 배우게 된다. 그리고 당신이 이 주체적인 상태에 도달하면 마지막이자 가장 아름다운 일이 일어난다. 그가 미쳐버리든 말든 거의 신경 쓰지 않게 된다. 왜냐하면 이미 당신 자신을 찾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당신이 신경을 끊는 그때 그는 완전히 그리고 돌이킬 수 없이 당신의 영향력 아래 빠져든다. 이것이 바로 매력의 위대한 역설이다. 힘은 그것을 쟁취하려는 싸움을 멈추는 순간 찾아온다. 끌림은 그것을 필요로 하지 않을 때 극대화된다. 곰곰이 생각해봐라.
모든 연애 조언 산업은 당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고 뭔가를 고치거나 더하거나 배워야 한다는 전제 위에 세워져 있다. 하지만 융이 옳았다면 어떨까? 만약 당신이 아무것도 더할 필요가 없다면 어떨까? 만약 당신이 당신이 아닌 모든 것, 모든 것 지뢰를 없애기만 하면 된다면 어떨까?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 인정받고 싶은 욕구, 당신의 어두운 면에 대한 수치심을 없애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이런 신경증의 층 아래에서 당신의 진짜 자아가 온전하고 빛나며 매력적으로 드러나게 된다. 그리고 이 자아는 어떻게 끌어당기는지 배울 필요가 없다. 그 자체가 바로 끌림이다. 그러니 다음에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 멈추고 이렇게 물어봐라. 오늘 내가 나 자신을 더 좋아하게 만들 수 있는 건 뭘까? 성장에 미쳐라. 스스로의 깊이에 반해라. 진짜 인생을 살겠다는 당신의 용기에 스스로를 설레게 해라. 이렇게 하면 그의 설렘은 당신의 위대한 로맨스, 즉 자신과의 로맨스의 그저 기분 좋은 부수 효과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진짜로 중요한 유일한 관계다. 나머지 모든 관계는 그저 그 관계의 반영일 뿐이다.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해보자. 남자를 미치게 만드는 것은 어떤 요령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심리적 주권이다. 이것은 당신이 감정적으로 그를 필요로 하지 않는 상태다. 이 상태는 깊은 내면 작업, 침묵 속에 머무를 수 있는 능력, 그림자의 통합, 그리고 자신의 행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능력에서 비롯된다. 이런 주파수로 진동할 때 그의 무의식 속 아니마는 당신을 단순한 여성이 아니라 온전함과 자유의 상징으로 인식한다. 이것은 그에게 단순한 표면적인 욕망이 아니라 깊고 거의 영적인 끌림을 일으킨다. 당신이 그의 영혼을 깨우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게 된다. 당신의 존재는 그에게 진짜 자신일 수 있는 성소이자 그를 성장하게 만드는 도전이 된다. 당신은 일부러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당신의 힘은 존재 자체, 차분한 자립심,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임에서 오는 위험한 예측 불가능성, 그리고 게임을 할 필요가 없는 자유로움에 있다. 당신이 되어가는 이 여성은 사랑을 찾지 않는다. 그녀 자신이 사랑이다. 그래서 사랑이 그녀를 찾는다. 그리고 그가 당신을 발견했을 때 그는 뭔가 희귀하고 소중하며 완전히 진짜인 것을 찾았다고 느낀다. 이것을 거부할 수 없는 이유는 당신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마침내 온전해졌기 때문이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에 울림을 주었다면, 게임에 지치고 깊이를 갈망하는 당신의 그 부분을 건드렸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당신의 변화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의미다. 이 온전함을 향한 부름이 이미 당신 안에서 울리고 있다. 그 소리를 억누르지 마라. 그 소리가 더 커지도록 내버려 두어라. 이 영상을 그녀의 타고난 힘을 상기시켜줄 필요가 있다고 느끼는 여성에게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이 여정의 어느 단계, 즉 침묵, 그림자, 혹은 자립 중에서 지금 당신에게 가장 크게 와닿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물론 이 여정을 계속할 준비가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기서는 우리는 기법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상태를 깨웁니다. 모든 영상은 지침이 아니라 의식입니다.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의식이죠. 왜냐하면 결국 진정으로 가치 있는 남자를 미치게 만드는 유일한 것은 자신의 진짜 모습, 불완전하지만 완전히 온전한 영혼에 미쳐 있는 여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 그 길 위에 있습니다.